안녕하세요. 콩알맘입니다. 7월 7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선생님 휴가 끝나고 전화 진료 상담을 했어요. 저 다니는 병원 같은 경우는 실패해도 전화 진료 예약을 해놓고 앞으로 계획이나 아무튼 상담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화로 한 10시쯤에 선생님과 진료 상담을 했고, 일단 결론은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제 좀 살을 빼고 좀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9월 말이나 10월 정도에 병원에 오는 건 어떻냐. 너무 오래 쉬고 내년에 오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고, 우리 좀 모아서 배아 상태 좋은 거 골라서 나중에 이식하자. 선생님도 그러셔서 일단은 모아서 하는 방향으로 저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살을 빼서, 제 목표는 8kg인데 선생님이 너무 무리는 하지 말고 한 5kg 정도만 빼고 와라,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달은 솔직히 저도 너무 운동을 안 하다 하니까 안 빠지면 김이 셀까봐 조금 운동하고 식이조절도 시작하긴 했지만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삭센다 처방을 받았어요. 근데 이 삭센다가 처방 받아야지만 살 수 있는 건데, 저희 집에서 성심병원도 가깝고 큰 병원들이 많아서 약국이 되게 대형 약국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한 6군데 전화했는데 삭센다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동대문까지 병원에 가서 병원 근처에서 처방을 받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도 마지막 한 군데가 그 약이 있어가지고 삭센다 처방을 받기로 했고요. 요즘은 코로나 시대라 전화 상담하고 전화로도 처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담 맞추고 이제 그 병원 약제분과 원무과에서 이제 저한테 전화를, 제가 이제 병원 섭외하고 나서 병원으로 난임센터로 전화를 하니까 이제 병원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제 가실 약국 팩스 번호랑 전화번호 아시냐고, 그래서 전화번호랑 팩스 번호랑 알려주니까 이제 병원에서 바로 약국으로 처방전을 내려줬어요. 그래서 한 30분 있다가 지금 약국 가서 지금 삭센다랑 폴다정을 처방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한 100일 정도 다이어트하고 갈 생각인데, 이제 폴다정이 한 달분 정도 남았는데 일단 이제 100일분 더 처방받았고 삭센다 처방받았고, 비용은 폴다정 100정하고 삭센다 한 달분 해서 90,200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수요일인데 운동은 월요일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주 6회에서 5회 정도는 운동을 할 생각이에요. 될 수 있으면 주 1회만 쉬고 치팅 데이 갖고 나머지는 이제 완전 선수 같은 식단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야채 많이 먹고 단백질 많이 먹고 이런 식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골고루, 이제 지방이라는 게 포화지방산을 말하는 건 아니고 불포화지방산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운동이랑 나름 식이조절이라기보다 이제 깨끗한 음식을 먹는 거죠. 양 조절을 막 하는 건 아니고 처음부터 양 조절을 심하게 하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까봐 양은 넉넉하게 배부르게 먹되 대신 야채라든가 좀 클린한 음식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있고요. 일단 운동은 이틀 갔다 왔고 오늘 3일째예요. 그래서 운동 루틴 같은 경우는 월요일 가슴하고 삼두, 이제 삼두가 어디냐면 팔 뒤쪽. 그래서 가슴 운동, 삼두 운동 했고, 화요일 같은 경우는 등 2두, 2두는 앞쪽 팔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체하고 어깨 운동하는 날이에요. 요런 식으로 해서 루틴이 돌아가요. 월수금 가슴 등 하체, 또 목금 토 가슴 등 하체. 근데 이제 컨디션 봐서 저희 주말이 좀 더 바쁘고 예약이 많아서 토요일 날 쉴지 일요일 날 쉴지는 상황이나 컨디션 봐서 일주일에 한 번은 쉴 계획이고, 계획은 저는 100일 동안 한 5kg에서 8kg 빼는 거고, 이제 선생님은 무리하지 말고 5kg 정도만 빼도 BMI가 정상화 될 때니까 그때 한번 보자 해서 9월이나 10월 정도에 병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병원을 안 가다 보니까 이제 시험관 이제 루틴, 그러니까 돌아가는 스케줄에 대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이제 다이어트하고 뭐 먹는지, 운동 어떻게 하는지 이런 중간중간 점검 영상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